항상 비 오는 날에는 어, 일이 좀 많고 단가도 세다고 이게 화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들 많이 알고 계신데 오늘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어제 밤부터 하루 종일 지금 비가 오고 있죠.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고 있는데 수요일이어서 그런지 어, 비 오는 수요일날 다들 장미꽃을 사러 가셨는지 어쨌는지 오늘 같은 날 일도 없고 제가 평소에 어, 잘 못해서 잘 안하는 혼적에 좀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혼적짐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뭐 잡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성공을 했을까요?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기특갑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어, 그 유명한 비오는 수요일이죠. 뭐 젠, 저는 그런 세대는 아니지만 비오는 수요일엔 뭐 빨간 장미를 이런, <laughs> 이런 노래가 있죠. 옛날 노래. 저의 구독자님들 연령대가 뭐 그 노래를 잘 아실 것 같아요. 여기는 경주 외동이고요. 어, 지금 여기 바로 한 십 킬로미터, 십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활천산단, 울주 활천산단이라고 있죠. 거기 가서, 어, 일 차로 상차를 하고 이 차로 여기 다시 돌아와서 문산공단, 문산공단에서 두 번째 짐을 상차하고 이렇게 해서 내일 아침 하차로 이렇게 오늘 일을 잡았거든요. 제가 매번 혼적에 도전한다고, 어, 말만 하고 한 번도 제대로 된 혼적을 성공한 적이 없죠. 근데 오늘 비오는 수요일, 어, 아 근데 비오는 날 보통 단가도 좋고 일이 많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? 대부분, 어, 사장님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제가 아직까지, 어, 활동하는 지역에서는 뭐 비가 온다고 해서 단가가 그렇게 엄청 좋아지거나 뭐 윙바디들이 일이 많아지거나 뭐 그런 일은 모르겠어요, 잘. <laughs> 제가 뭐 일을 잘 못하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어, 아직까지 피부에 와닿는, 어, 비 오는 날에, 어, 수혜 특혜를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고요. 어, 오늘은 또 수요일 날 <laughs> 콜옵 때는 또 혼적에 한번 도전해 봐야죠. 뭐 여러 개는 제가 제 스타일도 아니고 전에 말씀드렸죠.
독차짐, 독차짐 없을 때 혼적에 도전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운이 정말 좋게도 또 반경 십오 킬로미터, 십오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안짝에 두 군데가 있어가지고 첫 번째 집은 세 팔레트 해가지고 한 일 톤, 일 톤 정도 되고요. 두 번째 집은 전에 한번 갔었죠. 어, 문산공단에서 혼적 상차해서 혼적을 실패하고 <laughs> 그 집만 그대로 싣고 갔던 그 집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두 집 해서 총 일곱 팔레트, 오늘은 일곱 팔레트만 일단 잡아졌거든요. <laughs> 무게는 두 군데에서 뭐 이 톤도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상차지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울주 활천공단. <laughs> 여기도 몇 번 왔었는데 최근에는, 어, 통 안 왔었죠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어, 어, 한번 물어보고 오겠습니다.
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이렇게 세 팔레트 상차했습니다. 뭐 상차하는데 오, 오 분도 안 걸리네요. 바로 상차해 주셨고요. 또 감사하게 또 사이다, 사이다 마시라고 주셨거든요. 하, 역시 이 동네는 <laughs> 저, 제가 울주 쪽 몇 번 왔는데 되게 여기 직원분들이 전부 친절하신가요? <laughs> 제가 온 곳마다 다 친절하시던데. 아, 두 번째 집 상차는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정도거든요. 근데 지금이 두 시 사십 분입니다. 여기서 한 이십 킬로미터? 이십 킬로미터도 안 될 건데, 아, 시간이 정말 애매하네요. 이렇게 일이 없을 때는 이게 뭐 독차 짐도 없지만 혼적짐도 많이 없어가지고 이게 짐 잡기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. 예, 제가 최근에 본 영상에 어떤 유튜버는 혼적을 엄청 잘 하시더라고요. 뭐 절, 어, 전문적으로 혼적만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하루에 뭐 네다섯 개 막 요렇게 하시는 분을 최근에 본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오늘 그거를 보고 용기를 얻어가지고 <laughs> 혼적을 하긴 하는데, 아이고 이거 혼적, 혼적도 짐이 많아야 잘할 수 있는 거네요. <laughs> 예, 혼적 잡기도 만만치가 않네요. 그럼 오늘 제가 도시락 먹고 지금까지 어, 지금 두 시 사십사 분인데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또 비상식량 있죠. 산도하고, 산도하고 초코파이 좀 먹겠습니다. <laughs> 또 주신 <laughs> 나랑드 사이다 또 고맙게도 제로네요. 제로. <laughs> 뱃살 찌지 말라고 제로 주셨네요. 자, 이거 먹고 좀 다른 거 잡을 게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일단은 저 상차지까지 한번 가볼게요. 근데 혼적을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? 아는 분이 주신 혼적은 해봤어도 이렇게 콜로 잡아가지고 혼적은 기억도 나지 않을 만큼 오래돼가지고 원래 이렇게 공차거리가 좀 있어도 하는 건지, 왜냐면 원래는 제가 있던 곳에서 지금 상차로 가는 곳이 한 오 킬로미터 정도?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요 정도밖에 거리가 안 되거든요. 시간이 그게 한 네 시 반에서 다섯 시에 상차가 되고, 지금 제가 방금 상차한 곳은 바로 상차가 되는 거거든요. 제가 시간적으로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한 십 킬로미터, 십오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해가지고 상차를 했거든요. 그리고 다시 이동을 해서 뒤로 돌아가지고 다시 가는 거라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거겠죠? <laughs> 아닌가요? <laughs> 아무튼 제가 정확하게 아직은 혼적에 대한 경험이 아직 미천해가지고 <laughs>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다섯 팔레트하고 앞에 세 팔레트 이렇게 상차가 끝났습니다.
이렇게 두 군데서 혼적, 어, 상차하고 나왔습니다. 시각이 네 시 오십오 분, 아직 다섯 시가 안 됐는데 두 곳 다 상차를 했거든요. 생각보다, 어, 혼적, 어, 뭐 두 군데라서 뭐 상차 시간도 여유롭고 해가지고 할만은 한 것 같아요. 예, 제 구독자 중에 이렇게 혼적 그 잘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전에 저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말씀하시길 혼적 잘하면, 어, 매출이 상당히 많이 오를 거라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, 이야기를. 혼적으로 한 네다섯 개? 네다섯 개 실으면 하루 일당 나온다는 이야기도 나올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동 거리는 뭐 왕복이 아니라 편대, 편도 이동 거리라 어, 기름값이나 이런 비용 면에서는 유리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시간도 잘 짜야 되고, 이제 제가 전에 지입할 때 각 하차지들에서 언제 오냐고 이렇게 전화 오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그런 게 뭐 묻어나시다 그러면 혼적을 뭐 하면 뭐 일단 돈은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뭐 추천하는 일 머리는 아니지만 <laughs> 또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. 저는 그러면 안전하게 집까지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시 오 분입니다. 일곱 시까지 들어와 달라고 했는데 전에도 영상에 한번 나왔었죠. 직원들이 일곱 시 반에 출근하더라고요. 일단 첫집 하차하고 또 찾아뵐게요. 하차하고 나왔는데 역시나 직원들 출근 시간이 일곱 시 반인 것 같습니다. 이거 화물하면서 대기가 제일 좀 짜증나죠. 뭐 다음 하차를 해야 된다든지 뭐 상차로 가야 된다든지 이런 예약짐들이 있으면 좀 하차 시간이 좀 늦어지면, 그리고 아니 뭐 바쁜 것도 아닌데 본인들이 오라고 한 시간에 도착해도 하차가 안 되면 짜증이 나죠. 여전히 삼십 분 기다렸다가 하차를 하니까 못한다고 이렇게 삼십 분 일찍 오라고 했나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. <laughs> 여기 물류센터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 반부터 어, 업무를 시작한다고 하거든요. 뭐 전자제품도 있고 여러가지 뭐 수출품인지 많습니다. 여기는 하나로, 하나로고요. 저쪽에 보시면 저쪽에는 빙그레 냉동식품인데 빙그레시고, 또 저쪽에는 다른 업체가 있네요. 세 군데. 이렇게 한 곳에 세 군데 업체가 있어가지고 대기를 하는 것 같아요. 뭐 저희 같은 일반, 일반 차량들은 이렇게 여, 옆에 한 군데하고 이렇게 두 군데 하나로 이렇게 두 군데가 물류센터인데 출근 시간들이 다 여덟 시 반인 것 같아요. 다들 하차를 못하고 대기하고 계십니다. 저는 다행히 입차 시간에 상관없이 바로 하차해 주신다고 하거든요. 여기서 사용하는 물건인 것 같아요.
예,
하차 잘 하고 나왔습니다. 뭐 하차야 뭐 세 팔레트밖에 안 되니까 뭐 일 분도 안 걸리죠. <laughs> 일 분도 안 걸리고 바로 여덟 시 반 좀 지나니까 하차를 해줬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어제 상차한 물건 다 하차하고 오늘은 오늘 또 물건을 잡아도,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